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현대자동차 그룹 내 끝판왕 SUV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에 새롭게 나온 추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제네시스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의 마침표를 찍을 제왕의 등판일이 구체적으로 나왔다라는 소식입니다. 우선 현 제네시스 SUV 제일 맏형인 지브이팔십이 최근 페이스리프트를 단행했지만 생각보다 큰 변화가 없어 실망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완전히 다른 모습의 풀체인지, 즉 이 세대 제이엑스 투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 여름인 칠월에서 팔월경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도 전해졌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풀체인지는 아직 먼 느낌같이 들죠. 하지만 지브이구십의 출시일은 이보다 빠른 이천이십오 년에 등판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전 소문에는 이천이십육 년에 등장할 것으로도 예상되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북미 지브이구십 출시일이고 내수는 이천이십오 년 연말에 등판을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물론 항간에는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선 공개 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출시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돌지만 이는 물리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일 듯 싶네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미국 내 현대자동차의 신차가 무려 네 개 이상을 잇따라 출시하며 전례 없던 신차 슈퍼사이클을 예고하고 있다고 전해지며 지브이구십의 출시일이 좀 더 명확해진 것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최근 이 년간 미국 내 신차 출시가 전무했던 전례를 볼 때 이 년간 최소 네 개 이상의 신차를 출시하는 건 역대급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 년간 미국 내 신차가 없었던 현대자동차 그룹의 실적은 연이어 최대 실적을 달성했던 만큼 향후 이 년간 네 개 이상의 신차를 출시하는 슈퍼사이클은 미국 내 현대자동차 그룹의 위치를 확실히 하겠다라는 의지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빠르면 내년부터 미국 내 판매 순위 삼 위는 물론 전기차에서는 테슬라에 이은 이 위도 노려볼 수 있을 것이라 전망치가 나온다고 하네요. 우선 스타트는 싼타페 풀체인지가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 미국 내 출시를 시작하죠. 그리고 현대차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인 아이오닉 세븐 역시 등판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 팰리세이드가 이 세대 모델을 전격 출시하며 현재와 전혀 다른 powertrain을 업고 바통을 이어받게 될 예정입니다.
우선 현행 삼 점 팔 가솔린과 이 점 이 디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예정인데요. 하이브리드가 기본 powertrain이 되며 북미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새롭게 효율적인 내연기관 모델이 추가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며 삼 점 팔 가솔린이 downsizing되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도 하네요. 이런 가운데 이천이십육 년 그 마침표를 찍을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이 등장하는 플랜을 짜고 있다고도 하는데요. 물론 뒤이어 이천이십육 년 칠월에서 팔월경 지브이팔십 풀체인지 모델도 대기 중이긴 하죠. 하지만 미국 내 성공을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풀사이즈 SUV 조건에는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이 더 가까운 포지셔닝으로 현대차도 생각하고 있기에 오 미터가 넘는 풀사이즈 에스유브이로 출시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지브이구십 스페셜 trim에서는 코치도어 역시 적용 예정으로 끝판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의 모습은 모두 갖추고 나오리라 예상이 됩니다. 현대차 역시 지브이구십은 럭셔리를 넘어 하이엔드 브랜드로 올라가는 첫 단추가 되는 모델로서 상상 그 이상의 가치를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기도 하네요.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해외 언론 매체에서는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예상도들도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공통적인 것은 전동화 모델인 만큼 전면 그릴은 막혀있게 표현하고 있죠. 거기다 최근 제네시스 컨셉트카들에서 보여준 두 줄의 라인 등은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다만 지구십에 들어간 엠엘에이 타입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될지 아님 최근 공개된 컨셉트카들과 같은 형태일지는 아직 미지수이죠. 다만 한 가지 최근 현대자동차 SUV 디자인 추세가 박시하면서도 근육질 느낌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만큼 지브이구십에서는 기존 제네시스 SUV 라인의 부드러운 외형을 그대로 이어갈지 아님 근육질의 박시한 외형으로 승부할지는 예측하기가 어려운 듯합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powertrain은 내연기관 모델 없이 전동화 모델로만 나올 계획까지 정해졌다고 하는데요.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내연기관 모델을 그래도 내심 기대했던 소비자들로서는 조금은 실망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이긴 하네요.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은 전동화 모델인 만큼 현대차 전기차 플랫폼을 사용할 텐데요. 하지만 현재 현대차에 사용 중인 이지엠피 플랫폼이 아닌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이엠 플랫폼을 처음 탑재하는 모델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 회 충전 가능 거리를 현재 오백 킬로미터 수준에서 팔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업계에서는 예측하고 있기도 하네요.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실내 인테리어 역시 최근 공개된 제네시스 컨셉트카인 X 그란 베를리네타 브이지티 컨셉트카에서 보여준 심플하면서도 운전석부터 동승석까지 가득 채운 삼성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알려져 압도적인 실내 인테리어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첨단 신기술들 역시 대거 적용되는 만큼 가격 역시 궁금해지는데요. 현재 예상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부터 시작하여 일억 원 후반대까지 예상되는 만큼 전기차 보조금 혜택과는 상관없는 차종이 될 듯하네요.
경쟁 모델로는 벤츠의 전기 에스유브이인 이큐에스와 테슬라 모델 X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차와 기아는 역대 최대 수출액의 금자탑을 쌓아 올렸다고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었죠. 이달인 오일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제육십 회 무역의 날 기념식에서 천칠백여 개의 기업 중 올해 수출액 일, 이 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현대차가 삼백십억 달러, 사십조 칠천억 원, 기아가 이백삼십오억 달러, 삼십조 팔천사백억 원을 기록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 중인 만큼 앞으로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등판으로 또 어떠한 신화를 써내려갈지 궁금해지는 시점이긴 하네요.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출시일이 좀 더 명확히 알려지며 기다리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하고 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